네, 오투 십일 강 이 점 오 번입니다. 영인의 가족. <clears throat> 적록색맹 가계도. 적록색맹은 X 열성.
네.
그쵸? 부모님과 영인은 모두 염색체 수가 정상이다. 어? 염색체 수가 정상이다. 비분리가 일어났어도 정상이라는 건 둘 다 문제가 됐다.
둘 다 문제가
잘했다. 그쵸? 둘 다 뭔가 비분리가 아빠, 엄마 둘 다 일어났다. 여기 보면 부모님 비분리가 일 회씩 일어났다. 자, 그럼 아빠 유전자형부터 하- 할게요.
예.
아빠는 일단 엑스와이예요. 그쵸? 이게 색맹이 X 다시라고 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.
네.
그러면 어머니는?
얘도 똑같이 X와 X 다시.
그치? 왜냐면 병유전자를 하나는 갖고 있어야지 이제 나중에 드러날 수 있겠지.
네.
근데 영희는 결과적으로 X 다시 X 다시다.
X 다시 X 다시.
그 말은 아빠가 얘한테 해준 게 없다.
안 줬다.
엄마가 X 다시를 두 개 줬다.
X 다시만 줬다.
몇 분열 비분리?
이분열 비분리.
그치? 엄마의 이 분열 비분리다. 왜냐면 일단 얘는 나뉘었으니까 일 분열은 잘 일어났다.
네.
그럼 이거 정자는 성염색체가 없어야 돼요. 이거 아빠가 안 주는 거는 일 분열, 이 분열 상관없어요. 둘 다 돼요. 그러니까 정자에서 성염색체가 없음. 그치? 얘를 줘야 되고 아빠가. 엄마는 이 분열 비분리였죠.
네.
그래서 성염색체 두 개를 주는 난자 B랑 E가 만났다.
다시 다시 다시.
다시 아빠는 얘한테 주, 주면 안 돼.
네.
성염색체가 없어야 돼.
네.
그러니까 얘네 둘은 걸러야 돼.
그쵸.
그죠? 그죠?
아, 네.
이거는 상관없어요. 이거는 아빠는 둘 다 안 줄 수, 그러니까 일 분열이든 이 분열이든 둘 다 안 줄 수 있어서.
네.
그 다음 엄마는 일단 이 분열 비분리해야 된다.
네.
끝.
아, 그렇게 해서.
음, 그래서 B랑 E가 만났다. 기억 맞고요. 니은 에이. 한 개씩?
아니요?
아니죠. 엄마가 두 개 준 거죠. 얘는 핵형이 정상입니다.
맞죠.
정답은 사 번. 핵형 그 염색체 수 개수, 개수랑 모양.